네, 철탱입니다. 저번 노멀진 미러전에서 패배하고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버린 저는 랭크를 돌리며 승급전에 도달합니다. 근데 상대가 아버지? 아무튼 시작합니다. 비록 게임이긴 하지만 설정상 카즈야는 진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때리는 것에 약간 죄책감이 느껴집니다. 일단 시작은 평범합니다. 부자지간의 화목함을 잘 보여주네요. 역시 가족은 사이가 좋아야 합니다.
뻥발.
카운터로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근데 실수를 하고 바로 응징을 당하죠. 어이쿠. 조금 놀라긴 했지만 다시 차분하게 이어나갑니다. 원, 투, 쓰리의 추가타까지 아주 잘 들어갔죠. 뻥발 캔슬로 안전하게 막아주고 한번 맞았지만 차분하게. 어? 그, 그럼 나도 레... 아니 뭐... 화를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시작합니다. 크게 다르지 않게 이전 라운드처럼 서로 주고받다가 아버지께서 초풍을 내미시니 아들로서 보답하기 위해 냅다 초오찌를 썼는데 오찌가 나가고 운 좋게 카운터가 들어갑니다. 무난하게 콤보를 넣고 벽 콤보까지 깔끔하게 넣어주죠. 그 이후 촤를 시전하고 압박하면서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이제서야 상대 캐릭터의 스킨이 눈에 들어와서 보고 있다가 상대 기술에 반응했는데 카운터를 당했습니다. 아프긴 했지만 정신 차리고 차분하게 이어나가죠. 상대의 현란한 움직임을 보고 투포를 내밀다 딜캐를 당할 위험이 있었지만 무사히 넘겼습니다. 같은 기술을 또 맞고 딜캐가 어설픈 아들의 모습을 보고는 아버지께서 화가 나셨는지 아들을 후드려 팹니다. 그렇게 라운드를 가져가네요. 아버지가 정말 매섭습니다. 강등전이라 그런가. 하지만 승급전이라 포기할 수 없었고 이번엔 제대로 하리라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결국 짠 기술들로 압박을 하다가 나락을 넣는데 성공하죠. 무난하게 벽으로 몰았습니다. 이 모습이 정말 쓸데없는 움직임처럼 보이지만 모든 건 이 순간을 위해서였습니다. 아, 물도 없었습니다. 깔끔히 라운드를 가져오죠. 명치! 시작하자마자 명치를 꽂은 덕분인지 초호치 카운터를 성공시키면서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옵니다.
뻥발.
콤보가 약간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마지막 로우 킥을 넣고 상대를 바라보며 아버지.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이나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짜스!
G A.